오늘 HS 킴12님이 질문 주신 내용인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, 바로 요양원 한 달 비용입니다.
네, 맞아요. 2025년 수가 인상안을 반영해서 보면요. 가장 도움이 많이 필요하신 1등급 어르신 기준으로요.
네, 1등급?
한 달 총 급여 비용이 한 271만 원 정도, 그 정도 됩니다.
271만 원이요? 월에요.
네, 월 기준이죠. 30일. 여기서 이제 일반적인 경우 본인 부담률 20%다. 이러면 한 달에 내시는 돈이 약 54만 원 정도 되는 거죠.
아, 총 비용이 271만 원이고 내가 내는 돈은 20%인 54만 원 정도?
네, 맞습니다. 근데 만약에 소득 같은 걸로 감경 대상이 되시면
차이가 꽤 크네요. 오늘 HS 킴12님이 질문 주신 내용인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, 바로 요양원 한 달 비용입니다.